조회한 상품을 기준으로 매입 내역을 조회하기 위해서는 매입관리의 상품별 매입원장 메뉴를 열어줍니다. 조회할 매입일을 설정해주고 조회할 상품명을 넣고 조회 버튼을 눌러줍니다. 매입으로 입고된 수량은 매입 부분과 입고 부분에 표기가 되며 수불로 입고된 수량은 입고 부분에만 표기가 됩니다. 제일 하단에는 기간계와 평균 매입 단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조회한 상품을 기준으로 매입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 화면이었습니다.